안녕하세요. 주말 편하게 잘 쉬셨습니까? 오늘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재미나게 잘 보내시고요. 건강하십시오. 자, 오늘은 음력 1월 23일 물때는 조금 물때입니다. 바닷물 흐름이 오도가도 않는다는 뜻이에요. 안강망어선 5척 870상자하고 자망어선 5척 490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일부터는 아마 안강망 생선이 없을 거예요. 물때상으로 보입니다. 자, 안강망 지금 어선 경매 먼저 이것부터 시작하고요. 뭐 갈치, 산미, 사미, 오미, 그리고 한띠, 그리고 풀치, 자랭이 병어, 백조기, 양태, 병어, 농어, 가자미 뭐 그러네요. 다른 한 척은 밴댕이, 자랭이 병어, 풀치. 이 짝에는 또 뭐 갈치 좀 굵은 것도 보이고, 근데 양이 많지 않습니다. 그죠? 이 짝도 갈치, 병어, 덕대 뭐 한 네다섯 되고, 쥐치, 그리고 가자미입니다. 가자미가 좀 색깔이 틀려요. 종류가 여러 가지 있고, 요 눈 볼 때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요 참돔, 그 가자미는 자랭이 병어 참돔이에요. 저짝에는 또 삼치, 아귀, 등택어, 쥐치 뭐 그럽니다. 뭐 복어도 있고 갈치도 있고, 그 먹갈치, 풀치, 그 다음에 자랭이, 저짝에는 뭐 아구, 참돔, 밴댕이, 갈치. 여기까지 안강망어선 5착이고요. 저짝은 안강망어선, 자망어선 5착 490상자예요. 가자미를 잠깐 말씀드리면은, 가자미 어떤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해 갖고 이거 참가자미냐고 물어봐요. 참가자미는 목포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동해에서 나오는데 그 아주 소량 나와요. 지금 옛날로 틀려갖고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그리고 참가자미는 가자미에서 생겼지만 배아지 옆에 배아지 저기 양쪽으로 노란 줄이 쭉쭉 있어요. 줄이 아니지 노래요. 그냥 참가자미 아니에요. 그 어떤 아무튼 그 여기서 참가자미가 누가 나온다고 참가자미를, 아무튼 나중에 그 얘가 안내 말씀 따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망어선 이거 주로 통치하고 양태를 잡아갔어요. 작은 민어를 통치라 하는데 뭐 15마리, 20마리, 30마리, 10마리 막 그러고, 지금 보시면 배알이 노란 거 있죠. 이것은 양태예요. 방언으로는 장대입니다. 전라도 사투리로는 다 통치입니다. 민어 새끼 통치. 주로 통치하고 민어 새끼 통치하고 장대를 주로 잡아갖고요. 막 그 외에 수조기, 가자미, 뭐 빡대, 제가 말 표현이 그러는데 빡대가 아니고 박대라지, 박대. 서대 새끼. 저쪽에는 또 뭐 아구도 있고, 딱 이쪽 또 마지막 자망어선인데 뭐 등택어랑 아구입니다. 그리고 이쪽엔 성대하고 통치, 가자미 뭐 잡어고요. 이제 지금 전체 모습 한번 볼게요. 이렇게 경매 시간 1시간도 안 돼서 끝날 거고요. 이 정도 양이니까 벌써 2월 달도 중반이 다 들어갑니다. 그죠? 아무튼 건강을 잘 챙기시고 따뜻한 봄이니까 새롭게 기분 좋게 또 어제와는 오늘보다 더 좋은 일 생기게끔 그렇게 지내시고요. 건강하십시오.